뱃살이 많은 중년이신가요? 24년차 운동 전문가가 해결해드립니다. 이 운동을 일주일에 5번 5분씩 하세요. 뱃살이 녹아도 책임 안 집니다. 손을 머리 위에서 한번 박수 치시고요. 허벅지 아래에서 박수 치세요. 배에 힘주고요. 엉덩이 힘주세요. 인상 쓰면 안 됩니다. 웃어야 돼요. 왜 아직까지 안 따라하고 영상만 보고 있는 거예요? 빨리 일어나세요. 손이 허벅지 아래에 갔을 때 숨을 뱉으세요. 쭉쭉. 뱃살 어떡할 거예요? 손으로 한번 잡아봐요. 빨리 일어나요. 따라하세요. 허리 아픈 사람은 상체를 너무 많이 숙이면 안 돼요. 자연스럽게 하면 돼요. 가능한 만큼만. 근데 저는 왜 자꾸 입을 벌리고 있는 거죠? 기분 좋았나 봐요. 이거는 따라하지 않아도 돼요. 이 운동 5분 동안 하고 인증 댓글 남겨요. 안 하면 저 삐져요. 근데요, 구독은 함부로 하지 마세요. 살이 너무 빠져서 사람들이 못 알아봅니다. 저 신고하지 마세요.